유월 삼십일 나홀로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십오 장 팔 절에서 구 절, 십육 장 십 절입니다. 제목은 아사 왕의 두 얼굴입니다. 오늘 설교는 지난 주일 낮 예배 설교입니다. 그날 방송에 문제가 생겨 여러분에게 메시지를 올리지 못해 다시 녹화를 합니다. 오늘 제목을 꼭 기억하십시오. 아사 왕의 두 얼굴입니다. 왜 이러한 제목을 잡았는지는 설교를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아사 왕의 첫 번째 얼굴은 좋은 얼굴이었습니다. 아사는 남유다 삼 대 왕이었죠. 르호보암, 아비야에 이어서 왕이 되었고 사십일 년을 통치했습니다. 아사 왕에 대한 전체적인 평가는 선행을 행한 왕으로 기록됩니다. 그 이유는 우상들을 제거했기 때문입니다. 아주 큰 일을 했지요. 그런가 하면 아사 왕은 구스가, 에디오피아가 유다를 공격해 왔을 때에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함으로 구스 사람들이 다 도망가는 체험도 했습니다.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전쟁이 일어났을 때 기도했고 응답받았습니다. 그런가 하면 아사랴 선지자의 말을 듣고 개혁운동도 일으켰습니다. 참 멋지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사 왕에게 평안의 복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아사 왕의 첫 번째 얼굴입니다. 좋은 얼굴입니까? 나쁜 얼굴입니까? 좋은 얼굴입니다. 선한 얼굴입니까? 악한 얼굴입니까? 선한 얼굴입니다. 하나님이 참 좋아하는 얼굴이죠. 여러분도 이런 얼굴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그런데 이 얼굴로 끝나야 되는데 아사의 두 번째 얼굴은 조금 달랐습니다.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왔습니다. 전에는 전쟁이 일어났을 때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죠. 그런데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여호와의 전 곡간과 왕궁 곡간의 은금을 아람 왕 벤 하닷에게 주며 도움을 구했습니다. 다행히 이스라엘이 철수함으로 전쟁의 위기는 넘겼지만 이것이 하나님 앞에 옳은 결정은 아니었습니다. 이때 선견자 하나니가 아사 왕을 책망합니다. 십육 장 칠 절에서 팔 절을 보면요. 그때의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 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이 하나님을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런데 지금은 이 아사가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의지했죠. 여러분, 위기를 만나면 기도하십시오. 아니, 억울한 일을 당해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 엎드리십시오. 사람의 도움을 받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십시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자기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하나니를 이 아사가 어떻게 합니까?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백성 몇 사람을 학대했습니다. 이 결과로 아사 왕은 그의 발에 병들어 죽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아사의 두 얼굴을 했습니다. 한 얼굴은 하나님을 잘 믿는 얼굴이었지만 또 다른 얼굴은 하나님의 종을 옥에 가두는 어두운 얼굴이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얼굴은 어떤 얼굴입니까? 아사의 첫 번째 얼굴입니까? 아니면 두 번째 얼굴입니까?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는 얼굴입니까? 아니면 악과 불의를 행하는 얼굴입니까? 위기의 때에 하나님을 찾는 얼굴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반역하는 얼굴입니까? 결론 맺습니다. 여러분, 매일 성경 읽어야 됩니다. 성경 읽지 않으면 선과 정의의 얼굴이 악과 불의의 얼굴이 됩니다. 성경 읽지 않으면 하나님을 찾는 얼굴에서 하나님을 멀리하는 얼굴이 됩니다. 그래서 죽으라고 성경 읽어야 됩니다. 성경 읽지 않으면 선지자의 말을 듣고 개혁하는 얼굴이 선지자를 옥에 가두는 얼굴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성경을 읽음으로 선한 얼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얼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얼굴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현장에서 조금 답답하고 억울한 일, 그리고 마음이 무거운 일들을 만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라고 선한 얼굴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얼굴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성경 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습니다. 예배하고 말씀 읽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전도하게 하시며, 예배하고 말씀 읽음으로 또 기도하고 전도함으로 우리가 선한 얼굴을 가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게 하시고 그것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배하는 모든 자들에게 아사의 첫 번째 얼굴로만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아사의 첫 번째 얼굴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요, 영상이 올라갈 때마다 여러분에게 소식이 전해지게 되겠습니다. 오늘 저녁 아홉 시에 성경 읽기 생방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호와 살롬.